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루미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방탄소년단 랜덤박스 판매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. 원가는 85,000원, 팔가는 14,000원으로 네, 6배 이상 에누를 했고요. 자세한 건 소개 참고해주시고 상자 비우고 구성 소개해드릴게요. 이거 반권보다 조금 많고 한 권 좀 안 되는데 가격 거의 안 치고 나왔어요. 한 권씩 들어갑니다. 홀로그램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. 포토카드 프레임 한 세트 들어가고 판 스티커 한 세트 들어갑니다. 홀로그램 포카 반 세트 한 세트에서 한 세트 반 들어가고요. 여기서부터 쭉 광고 없을 때까지 한 세트예요. 여기서부터는 별 모양 홀로그램입니다. 이거는 두 세트 들어가요. 홀로그램 한 세트, 일반 포토카드 재질 한 세트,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서부터 한 세트씩 들어가요. 빛 반사가 좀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두 세트 들어갑니다. 마찬가지로 두 세트 들어가요. 한 세트씩 들어가요. 네 장, 다섯 장, 두 장, 네 장 들어갑니다. 한 세트씩 들어가요. 두 세트, 반 세트씩 들어가요. 폴라로이드 한 세트, 떡메모지 한 세트씩 들어가요. 엽서 단면 이거 한 세트, 책갈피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엽서 반 세트씩 들어가고요. 한 세트, 한 세트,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얘도 한 세트예요. 얘 반권씩 들어갑니다. 한 스티커 한 세트, 핀 버튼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. 주소 라벨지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구성 영상이었고 구매 원하시는 분은 소개 참고해서 채팅방으로 연락주세요.